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로 22절까지입니다. 19절로 22절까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로 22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은 정말 금해야 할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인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만 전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헛된 지식이나 나의 경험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목은 금해야 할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율법은 613개의 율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무엇 무엇을 하라 그러는 법이 248개, 또 하지 말라 그러는 것이 365개라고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들이 정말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미로 저희들에게 하라와 하지 말라를 분명히 구별해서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하라는 248개밖에 안 되는데 하지 말라 그러는 것은 365개나 되는 걸 보니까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그러는 것을 더 많이 하고 사는 모양입니다. 벌써 세월이 정말로 빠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2020년 새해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은데 벌써 이제 11월도 두 번째 주입니다. 이제 달력도 12월 달력 한 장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 말세를 사는 그 지혜, 그 신앙의 모습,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 신앙의 모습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을 반드시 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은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께서 하라 그런 것은 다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하지 말라, 딱 한 가지 하지 말라 그런 게 있었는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선악을 알게 하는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고. 근데 그 하지 말라라는 그 한 가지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한 가지 불순종 때문에 우리 인류의 역사가 정말 이렇게 죄인으로서 또 이렇게 죄악이 관영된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런 저주의 생활이 반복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나 초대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일관되게 요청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라와 하지 말라. 즉 십계명도 하라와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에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까요? 첫 번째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것은 성령의 불을 꺼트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성령이 무엇입니까? 성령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십니다. 이 살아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삶 속에 오셔서 우리를 감동하게 하시고 또 감화케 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지배하시면서 또한 우리를 악의 통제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통제하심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받고 난 이후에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초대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적으로 보면 정말 이렇게 장기간 훈련을 받지 못해서 어떤 교회, 즉 고린도 교회는 이 성령의 은사에 대하여 너무 지나치게 민감했습니다. 민감하게 접근하였고 결국은 그 결과로 무절제한 그런 신앙생활, 은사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였던 것입니다. 물론 이 은사 중심의 교회는 분명히 특징이 있습니다. 좋은 점도 있습니다. 은사 중심의 교회는 열심입니다. 감동적입니다. 순수합니다. 또 진지합니다.
그런데 너무 은사주의에 빠지게 되면 의지력이 약해집니다. 내가 받은 그 성령의 뜨거운 감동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정말 순식간에 뜨거워지고 또 순식간에 차가워져 버립니다. 너무나 은사 중심주의에 빠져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그 능력이 저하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 중심의 신앙, 그 말씀에 깊이 뿌리를 박는 그런 신앙으로서 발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에는 각종 많은 은사도 있었지만 상대적으로 많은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영적으로 교만해졌습니다. 그 영적 교만은 아주 무서운 타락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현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타락한 교회는, 또 영적으로 타락한 개인은 자신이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내가 타락하고 있다는 것을 어떤 사람은 뻔히 알고 있으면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면서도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 자존심 때문입니다. 반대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너무 성령의 활동을 제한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데살로니가 교회는 뜨거운 감정이 없고 메마르고 냉랭했습니다. 용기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회의 오늘 본문 말씀처럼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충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의 역사는 사람의 성품, 사람의 성격에 따라 달리 역사하십니다. 뜨거운 사람에게는 뜨겁게 역사하시고 차가운 사람에게는 차갑게, 조용하게 그렇게 역사를 하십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성령님께서 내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 내가 민감하게 깨닫고 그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한 사람, 영적 감각이 민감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엘리야는 폭풍우 속에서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과 한 성전 한 지붕 아래서 잠을 잤지만 은밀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사무엘은 들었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은 듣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속에 그 담겨 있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는 그런 영적 감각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금하지 말라고 한 것은 예언을 멸시치 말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너무나도 이성적이고 냉철한 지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도 이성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결국 성령의 역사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예언도 무시하고 나중에는 멸시까지 했습니다. 예언은 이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인 것입니다. 그 계획 속에 경고가 들어있고 장래에 대한 하나님의 경륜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멸시하거나 예언의 말씀을 순종치 않으면 인간에게 엄청난 피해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1945년 미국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떨어뜨리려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주일 전부터 비행기를 타고 동경 시내, 일본 시내를 누리면서 일본 하늘을 누리면서 삐라를 뿌렸습니다. 1945년 8월 6일 낮 12시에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질 것이니까 너희들은 이 삐라를 보는 사람들은 반경 50km 바깥으로 피하라고 삐라를 일주일 내내 뿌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삐라를 주워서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에이 설마 우리 일본이 이렇게 강대한데 너희 미국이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와서 우리 일본 땅에다 원자폭탄을 터뜨리겠냐, 설마 하면서 믿지 않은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무시했습니다. 그 예언의 얘기를, 삐라의 말을 웃기고 있네, 무시해버렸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삐라를 보고 서둘러서 반경 50km 바깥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드디어 약속한 그날, 그 시간 8월 6일 낮 12시 정오를 기해서 히로시마에는 원자폭탄이 투하되었습니다.
한순간 번쩍하면서 2, 3초간에 약 3000도의 뜨거운 열과 정말 강력한 그 폭풍으로 인하여 히로시마 인구의 30만 명의 인구의 3분의 2인 20만 명이 순간적으로 잿더미가 돼버렸습니다. 그나마 50km 밖으로 피한 그 일단의 사람들도 그 원자탄의 그 후폭풍으로 인하여 지금까지 병을 앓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예언을 멸시치 말라. 사람들은 예수의 재림이 없다고 하나 보라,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라. 우리는 바울 사도의 이 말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가, 우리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예언의 말씀을 한 것처럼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기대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은 선해지는 것보다, 다시 말해서 착하게 사는 것보다 악하게 사는 게 훨씬 빠르고 쉽습니다. 사람이 선해지고 착하게 살려면 무지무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악해지고 정말 나쁘게 살려면 이러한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순간적입니다. 생각 한번 잘못하면, 마음 한번 잘못 먹으면 악해지는 건 금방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과연 어떠한 환경에서 성장했는지를 많이 따지고 또 많이 그거를 사람을 사귀는데도 그 사람의 주변, 저 사람은 어떻게 자랐나, 어떻게 성장했느냐, 어떤 부모 밑에서 자랐느냐를 이렇게 많이 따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사람이 악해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무감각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죄를 짓고 다른 사람에게 못할 짓을 했다면 내가 굳이 믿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양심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느냐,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 양심의 소리에 무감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무감각해집니다. 그래서 타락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말 믿을 때나 믿지 않을 때나 예배에 한번 빠집니다. 하루 종일 찝찝합니다. 아, 오늘 교회 갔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찝찝해서 일에 손에도 안 잡히고 하는 일마다 뒤죽박죽이 됩니다. 근데 두 번째 빠집니다. 두 번째도 아, 오늘 교회 갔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갔어야 되는데. 세 번째 빠집니다. 네 번째 빠집니다. 그러다 보면 감각이 없어집니다. 교회에 가야 되는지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무감각해집니다. 그 무감각, 우리가 신앙적으로 무감각해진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죄송스러움을 더 이상 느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주일 예배에 빠지겠습니까? 어떻게 봉사와 헌신에 빠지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마음이 점점 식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코로나 9인지 뭔지 19인지 뭔지 이것 때문에 아주 이제 합법적으로 교회를 빠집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 전에 여론조사에서 하는 걸 보니까 교회 성도들 57%가 감해졌답니다. 기독교인들이 57%가 교회에 빠지기 시작하더니 돌아섰다는 것입니다. 바로 악한 사탄이 노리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개구리를 끓는 물 안에 바로 집어넣으면 뜨겁다고 금방 뛰쳐나옵니다. 근데 찬물에 집어넣으면 개구리는 물살도 없고 평온하게 헤엄치면서 잘 놉니다. 점점 물이 뜨거워집니다. 그러면 적응을 해갑니다. 물이 따뜻하면은 따뜻할수록 더 신나게 편안하고 안전하게 그렇게 놉니다. 그러다 물이 끓으면 자신도 모르게 삶아져 죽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악 안에서 살아가면서 이게 죄라고 느끼지 못하고 정말 하나 둘 하나님 앞에 범죄하다간 우리는 이렇게 삶아 죽는 개구리처럼 어느 순간 사탄한테 우리도 올무에 정말 걸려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정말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에게 세 가지를 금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성령을 소멸치 말라였고, 두 번째는 예언을 멸시치 말라, 이 세 번째가 그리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이 세 가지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 속에 정말로 중요한 그런 말씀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놓치기 쉬운 것들 중에 하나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우리 스스로 성령 충만해서 정말 영적 감각을 더욱더 민감하게 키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자세히 듣고 깨달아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사도 바울께서 저희들에게 경고하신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하신 말씀, 예언을 멸시치 말라고 하신 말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신 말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살아나가는 동안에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지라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 다시 돌아서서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에게 영적으로 영적 감각이 더욱더 민감해져서 정말 죄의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2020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 동안에 다시 한번 우리들을 돌아다 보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 죄스러운 것들이 있었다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낱낱이 회개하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 속에 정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항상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다시 만나는 시간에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돌아가는 발걸음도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급하고 어려운 일 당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